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저는 저 한 칠, 팔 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 여전도 회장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여전도 회장을 하면서 그 여전도의 사역 중에서 말 그래도 전도, 여전도회니까 전도에 중점을 두리라 생각하고 회원들을 모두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전도하고 나아갔어요. 그래가지고 회원들이 모이면 얼마나 열심히 전도를 했는지 몰라요. 물품을 준비하고 또 때로는 개인적으로 교회의 그 재정이 조금 넉넉지 않다 하면은 음, 사비를 들여서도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사비를 내가면서도 전도용품을 준비해서 정말로 열심히 다 했어요. 그렇지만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여전도회를 이제는 이제 회장을 넘기고 이제 어 이제 일반 이제는 성도로 왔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는 이어지는 그 회장은 그렇게 전도에 대해 열정을 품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저 혼자서 회원들이 뭐 어떻게 하나 말거나 저 혼자서 전도를 계속했어요. 어느 날 아파트 전도를 하는데 아, 가서 제가 그 평소에 했던 대로 다 돌리면서 이렇게 전도를 했는데 어, 그 사람들이 삼삼오 그 아파트 거기 단지에 모여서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주면은 아, 고맙다 하고 물품을 받고 아, 그냥 끝이에요. 제가 돌아서는 등이 얼마나 뜨거운지, 저분들이 오늘 밤 하나님이 부르시면 저분들 중에 교회 안 다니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떡하나, 그런 게 참 마음에 이렇게 걸렸어요. 아, 그래 그런 그래가지고 제가 인터넷을 뒤져가지고 그, 그 전에 하나님 참 답답합니다. 저분들의 영혼들은 어떻게 하죠? 저 제가 무슨 말을 꼭 해야 되는데 그냥 돌아서는데 참, 참 답답합니다. 효, 효과적인 전도 방법 없을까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집에 돌아와서 컴퓨터 이렇게 막 만지다가 이것저것 막 뒤지잖아요. 막 이리 갔다 이리 갔다. 그럴 때 제가 그 인터넷을 뒤지다가 목사님의 그 동영상, 옛날에는 네이버에서 많이 나와서 요즘은 이제 유튜브에서 그 뒤지다가 목사님의 그거를 보고, 아, 바로 이거구나. 그 중에서 삼십 번 하면 입이 열리고 삼백 번 하면 음, 능력 전도를 하리라. 제가 입만 열려도 되겠더라고요. 아, 그 분들의 그 이, 이야기를 그 사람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데 그냥 예수 영혼 없이 그냥 예수 믿으세요, 교회 오세요, 여기 전도용품 받으세요 하고 게 너무 답답했는데 저 하나님 이 전도법으로 입만 열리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아멘.
그래서 제 입이 열렸잖아요.
아멘.
아, 그런데 이제는 제가 이 전도를 이제 계속 하면서 정말 음, 이렇게 기억에 남는 그게 있는데 어느 날은 공원에 갔어요. 공원에 갔는데 어떤 한 좀 칠십이 넘은 노인 어른을 제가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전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좀 안 좋은 거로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르신 교회 다니세요 했더니 아, 나 젊었을 때 큰일 났어. 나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유명하신 조용기 목사님의 내가 거기서 인도를 받았잖아. 아, 근데 목사님도 돌아가시고 아, 부질없어. 그래서 교회 안 다니는 지 한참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일 분 동안 이 기도를 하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제가 이렇게 했더니 그분이 따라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혼자 갔기 때문에 옆에 누구 동행도 없어요. 저 혼자서 그냥 허공에 대고 했어요. 아, 그런데 그분이 아주 조용히 듣기만 하다가 나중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는데 어, 그 사람이 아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르신 구원받은 것을 축하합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여러, 여태까지 이렇게 많이 전도하는 사람 만나보고 또 나를 전도하려고 하고 내가 교회 떠난 지 오래됐는데 아우, 이 영접 기도는 정말 내 마음에 아 닿는다고, 정말 이 마음 영접 기도가 내 마음에 안 닿는다고 계속 영접하면서 감화 감동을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어르신 정말 구원받으셨습니다. 다시 교회로 향하시세요 했더니 아, 그래야 되겠다. 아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이제는 또 이제 발걸음을 재촉해서 또 다른 또 것을 했더니 어, 거기는 노인들이 아주 여럿이 삼, 삼, 오 이렇게 짝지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가가지고 또, 어, 아주, 음, 이렇게 말씀을 바로 선포했어요. 그리고, 어, 그분들한테 아, 사람은 영혼과 육체가 있는데 육체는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가지만은 영혼은 하늘나라에 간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빨리 이 세상에 있을 때 예수 영접하라고 하고 또 영접 기도를 했더니 아, 그분들이 그 한 열대 명 있는데 다 따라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니까 아멘 하더니 그분들이 다 하고 또 그분의 어떤 사람이 아, 다 끝난 다음에는 음, 음, 구원받은 것을 축하합니다 하고 이제 교회에 가시라고 했더니 그 중에 어떤 한 분, 한 어른은 손 들고 아, 그런데 궁금한 게 있다고 아멘이 무슨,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아멘.
그래서 아, 아멘은 진실로 그 기도가 나도 그렇습니다 하는 그 기도, 그 뜻이라 했더니 아, 잘 알았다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는 새벽마다 이렇게 또, 음, 또 전도를 할 때는 그 중에서 이제 많이 믿지 않는 사람도 만나지만 믿, 믿는 사람도 참 많이 만나요.
음.
그럴 때 저는 일부러 아, 제가 아, 나는 교회 다녀요.
아멘.
그러니까 나한테 하지 마세요. 그럴 때 저는 아, 그러십니까? 저는 이 새벽에 전도를 하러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구십오 퍼센트는 아, 그러십니까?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나는 전도 못하는데 이렇게 전도하신 거 참 대단합니다. 새벽부터 참 일찍 나와서 그러면서 그분들이 아, 이렇게 저를 오히려 또 격려하고 잘하라고 이렇게 하고 역시 예수 믿는 사람 그 전도의 그거를 알지만 행하지 못하는데 행하는 저를 보고 아, 도전을 받고 열심히 하십시오.
아멘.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실 제가 또 굉장히 또, 음, 저기 뭐야 여기 나와서 모든 게 참 미숙하잖아요. 말도 막 이렇게 어눌하고 막 그러는데 어, 박영수 목사님 또 이수 목사님 항상 잘하지도 못하는데 저보고 아, 잘한다, 또 응? 음, 최고다, 아, 대단하다, 너무너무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그 힘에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새벽마다 혼자 다니지만 언제나 박영수 목사님, 이수 목사님 격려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기도, 그 힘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 김동희 목사님 항상 뵈면은 제가 도전을 받아요. 언제나 그 상황에서 훨씬 열심히 하시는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은혜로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드립니다. 감사합니다.